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산자락에 아주 매력적인 빈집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특징이 있고 개성이 있고 또 어떤 사연이 있는 어, 그런 빈집인지 한번 기대하면서 예, 지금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 바깥에서 집을 바라본 모습인데요. 밖에는 건물 일부가 이 무너졌습니다. 또 입구 쪽에는 이 감나무가 있는데 이 많이 열려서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기와로 된 그런 집이고요. 지금부터 한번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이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은 이 경관이 참 좋고 자연 환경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이 감도 지금 이제 수확을 하지 않으면은 이 홍시가 돼서 다 떨어져 버리는데요. 집 내부로 한번 들어왔는데 먼저 제일 눈에 띄는 게 이 스쿠터 한 대가, 오토바이 한 대가 여기 문 앞에 서 있고요. 집 내부의 모습입니다. 여기 앞에 스쿠터 한 대가 있는데 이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고 세워두었던 것 같습니다. 먼지가 자욱하게 이렇게 앉은 그런 모습이고요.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세워둔 것 같습니다. 이 오토바이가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어, 모르겠습니다. 먼지가 많이 앉아서 지금 보니까 대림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. 아마 대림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스쿠터 같습니다. 가끔 시골 쪽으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빈집과 함께 방치되어 있는 이 폐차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차도 이 드물기는 하지만 한 번씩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. 오늘은 오랫동안 빈집과 함께 방치되고 있는 오토바이 한 대가 있습니다. 이 계기판 먼지를 한번 털어내니까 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탄 걸로 나오는데요. 상당히 운행을 많이 한 오토바이 같습니다.
집 마당의 모습이고요. 이 들꽃이 마당 가장자리에 이렇게 피어 있고 곳곳으로 가을꽃이 어, 조금씩 이렇게 보입니다. 마당 앞에는 이 별채 헛강 같은 게 있고 본채는 왼쪽 편에 있는데요. 잡초가 많이 자랐습니다. 곳곳에는 거미줄이 많이 쳐져 있고, 제가 판단할 때는 수년 동안, 최소한 수년 동안은 사람이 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시골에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비어있는 빈집들 이 곳곳에 많이 있는데요. 뭐 사연도 각각이고 또 비어져 있는 그 이유도 각각 다른 사연이 있습니다. 가까이서 보니까 아주 정겨운 우리 옛날 전통 가옥입니다. 먼지가 쌓여 있긴 하지만 이 부엌에는 뭐 세간살이 같은 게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아마 난방은 이 아궁이 구들 난방을 했던 것 같는데요. 뭐 그런 흔적들이 좀 남아 있고, 이 빈집들이 비어 있는 어, 많은 사연들 중에서 제일 이제 흔히 접할 수 있는 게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랫동안 사시다가 먼저 한 분이 돌아가시고 후에 홀로 사시다가 요양원에 들어간 그런 케이스가 제일 흔하게 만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분 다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경우도 뭐 흔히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유입니다. 이 집은 보니까 이천이십 년까지 사람이 살았던 것 같습니다. 한 비워둔 지 뭐 이 년 남짓 된 것 같는데요. 마당의 모습이고, 또 집을 비워두는 이 많은 사연 가운데 하나는 갑작스럽게 뭐 외국으로 떠난다든가 또 자제분들이 있는 도시로 이 떠난다든가 또 법적인 문제에 본인이 뭐 원치 않지만 갑작스럽게 이렇게 휘말려서 장기간 이 부득이하게 집을 비워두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방치되어 있는 냉장고도 보이고요. 집 뒤쪽의 모습인데 이 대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이런 사연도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안타까운 그런 사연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집을 장기간 비워두게 되든지 아니면은, 어, 집을 이 다시 들어와서 살 수 없는 그런 형편이 된다면은 잘 정리가 되고 또 가능하다면은 새로운 인연을 어, 찾을 수 있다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 집과 함께 함께 해온 뭐 차량이라든가 오토바이라든가 또 농기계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, 빈집이 되는가 동시에 이렇게 정리가 돼서 어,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수 있다면은 이 빈집을 처리하는데 가장 이상적인 그런 어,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깊어가는 가을날에 햇살이 잘 드는 어, 산자락에 위치한 우리 전통가옥 한 채와 또 그만큼 쓸쓸해 보이는 이 방치되다시피 한 스쿠터 한 대 이렇게 둘러보았습니다.
동구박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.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. 향긋한 꽃냄새가 실바람 타고 솔솔 둘이서 말이 없네. 얼굴 마주보며 생긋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. 과수원길.